김 기자님, 왜 어울리지 않게 쭈라를 타? 나도 아주 일 때문에 스트레스 진짜 장난이 아니야. 근데 어떡해요. 진실은 밝혀야지. 자, 그러니까 요즘에 뭐 이런저런 소문이 들리더라. 아니면 말고 정확하지 않지만 아사보사하게. 어? 자, 한잔해. 나 알지? 나 믿지? 나 원래 <laughs> 원칙주의자야. 자, 이거 자. <laughs> 지금 나 상스러운 사람 만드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여기 지금 사람 많으니까 조용하게 자. 우리 사이에 이러면 나 진짜 섭섭해. 아니 뭐 나는 요즘에 시간을 휴대폰으로 보니까 시계가 필요가 없어가지고. 준석아! 아, 우리 에이스 준석이었으니까 나 이제 가봐야겠다. 응? 우리 김 기자님 큰일 날 사람이네. 아니 누가 이렇게 대낮부터 술을 마셔요. 빨리빨리 가정에 들어가서 충실해야지. 준석아, 이분이 아주 모시기 힘든 분이거든. 그러니까 네가 오늘 열과 성을 다해서 두 번 해드려라. 알았지? <laughs> 아우, 좋다. 오늘 밤 화이팅! 아, 좋다!